안녕하세요. 자몽샘의 동화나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책은 초등학교 교과서 국어활동 2-2에 실려있는 개구리와 두꺼비 친구입니다. 글 그림 아놀드 로벨. 두꺼비가 자기 집 현관 앞에 앉아 있었어요. 개구리가 와서 물었지요. 무슨 일이 있니, 두꺼비야? 너 슬퍼 보인다. 두꺼비가 말했죠. 지금이 하루 중 가장 슬플 때야. 편지 오기를 기다리는 때거든. 이때가 되면 나는 늘 불행해. 개구리가 물었어요. 왜? 두꺼비가 대답했죠. 나는 편지를 한 번도 못 받았거든. 편지를 한 번도 못 받았단 거야? 한 번도. 아무도 나한테 편지를 안 보내. 우편함이 늘 텅 비어 있어. 나는 편지 기다리는 때가 가장 슬퍼. 개구리와 두꺼비는 현관 앞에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둘 다 슬픈 기분이 들었죠. 얼마 뒤에 개구리가 말했어요. 두꺼비야, 나 이제 집에 가야겠다. 해야 할 일이 있거든. 개구리는 서둘러 집으로 왔어요. 개구리는 연필을 찾고 종이를 찾았어요. 그러고는 편지를 썼어요. 개구리는 편지를 봉투에다 넣었어요. 봉투에는 이렇게 썼죠. 두꺼비에게. 개구리는 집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마침 친한 달팽이를 만났죠. 달팽이야, 부탁 하나 들어줄래? 이 편지 두꺼비 집으로 가져가서 우편함에 넣어주렴. 알았어. 바로 갈게. 그런 다음 개구리는 다시 두꺼비 집으로 달려갔어요. 두꺼비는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두꺼비야, 일어나서 좀 더 편지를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두꺼비가 대답했죠. 싫어. 나는 편지 기다리는데 지쳤어. 개구리는 창밖에 있는 두꺼비의 우편함을 내다보았어요. 달팽이는 아직 보이지 않았죠. 개구리가 말했어요. 두꺼비야, 누가 편지를 보낼지도 모르잖아. 그러자 두꺼비는 이렇게 말했죠. 그럴 리 없어. 누가 편지를 보내겠니? 개구리는 창밖을 내다보았어요. 달팽이는 아직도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두꺼비야, 오늘은 누가 편지를 보낼지도 모르잖아. 두꺼비가 말했어요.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아무도 내게 편지를 보내지 않아. 오늘이라고 누가 편지를 보내겠어? 개구리는 창밖을 내다보았어요. 달팽이는 아직도 보이지 않았죠? 두꺼비가 말했어요. 개구리야, 너는 왜 자꾸 창밖을 내다보니? 편지를 기다리고 있거든.
편지가 올 리 없잖아. 그러자 개구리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야, 분명히 편지가 올 거야. 내가 너한테 편지를 보냈거든. 네가 편지를 보냈다고? 뭐라고 썼는데? 안녕, 두꺼비야. 네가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인 게 기뻐. 너의 가장 친한 친구 개구리가. 이렇게 썼어. 두꺼비가 말했어요. 와, 정말로 멋진 편지다. 그 다음에 개구리와 두꺼비는 편지를 기다리러 현관 앞으로 나갔어요. 개구리와 두꺼비는 현관 앞에 나란히 앉았지요. 개구리와 두꺼비는 한참 동안 기다렸어요. 나흘 뒤에야 달팽이가 와서는 두꺼비한테 개구리의 편지를 전해주었어요. 두꺼비는 무척이나 기뻤답니다. 오늘의 자몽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두꺼비는 매일 무엇을 기다리고 있나요? 두꺼비가 가장 기다리는 것을 이해하고 그 소망을 이루어 주려는 개구리의 행동과 마음이 참 따뜻하네요. 여러분은 개구리와 두꺼비의 우정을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의 자몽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